잘했어.
아까 하나 안 만들었어요?
아, 다 한 건가? 다 갖고 온 거야?
여기 똑같은
아.
먹다 먹다 그러네.
선이 불량인가 봐.
안 돼? 네.
이게 안 돼?
전기는 돼요. 전기는 돼요.
전기가 된다고? 어떻게?
전기는 되는데 지금 좀 스위치가 지금 안 먹는데.
응. 저기, 저기 해, 저기. 응.
진짜
아니, 이게 안 돼.
원래 그런 사람들
이거 봐. 응? 이거.
일 못하고
아니, 이거
원래 항상 보면 자기가 온 거예요. 자기가 옳다는 기준을 가지고 있지만 말을 안 듣는 거야. 그러면 여기서 이 얘기를 마음을 열고 들어줘야 되는 거야. 뭐 다르지.
가입된 기간이 700 몇 개인데 어떻게 1000 몇 개가 나오냐는 거예요. 아니 폐지된 기간도 있고 가입하고 승인 안 한 기간도 있고 아니야. 이런 기간들은 다 빼야 되는데 계속 얘기하는 거야. 그래서 아니다, 정부까지 얘기한 건 개인정보 들어간 건 다 빼라. 승인 기간 안 정리한 건 개인정보잖아. 그래서 몇 시간 필요한 건 없는 거지 뭐. 전화해서 확인 다시 해드릴게요. 전화해가지고 폐지된 기간 다 필요한 거 아니냐고. 맞다고. 들어간 건 다 받아야 돼.
아니 올라 박중환이 거기 강사 역할이 꽤 있어.
아, 그러면 거기까지만 하고 나중에 가서 이쪽.
아, 첫 번째 의자 좀 땡기고 뭐 하면 되죠.
그렇지. 네, 그렇게 하면 되죠. 방향을 이렇게 놓자 그랬었죠, 이렇게.
이렇게 놔야 얼추.
그죠? 네.
근데 이거 끝에 거 있잖아.
네.
굳이 여기다 놔야지 되는가?
그렇게 잡혀서
한 칸을 더 밀어도. 아, 두 개가 안 되는구나.
그건 마음대로 하면 되는데 자세가 안
안 되죠, 이렇게.
아니, 알았어요.
나오잖아.
그럼 지금 이거 번호가 내가 말한 대로 가고 있죠?
근데 이제 여기서 조금 고민할 부분이 이게 이거 보면 랜을 뽑기에는 생각보다 용이한데 전기선 뽑을 때는 지저분할 수가 있어. 근데
아, 이걸 뒤집어 놓으면은 전기 굽기도 낫지.
요로도 빠질 수 있나?
그러면 양쪽 다 빠져요.
아니, 네 군데 있어요, 구멍은.
네 군데 이게 맞아.
아, 그러면 이게 맞아.
돌려. 아, 진짜.
아니, 근데 이렇게 하나, 이렇게 하나, 뭐, 별 차이 없어요.
전기가 일로 빠져도 되니까.
그러면 선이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올라오니까 안쪽으로 들어온다 이거지.
이렇게 하자.
이렇게 하면 바깥쪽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오니까.
얘.
왜? 이렇게 꽂고 이리로 빼면 되지.
그래도 되는데, 이렇게 딱 꺾었을 때 이 케이블 이거 꺾이면 바람 절대 안 돼.
이러면 되는데 방향이.
다리가 지금 꼽아가지고.
하려고
그건 우리가 뽑는 거 아니야, 알았어.
아니, 의미가 없어. 똑같아.
케이블이 이렇게 기역자로 돼 있으니까 꺾어놓으니까.
이렇게 해도 기억이.
그러니까 어떻게 결정 났어요?
오케이.
이렇게?
고?
이렇게?
어.
네, 이렇게 방향을 잡아주는 거야.
상관없어.
딱 맞으니까.
꽂는 거예요 이제?
이제 꼽으신 방향에서 꽂고
아, 우리야.
뭐 지금 막 뒤집고 해보고 어차피 낫구만 뭐, 이렇게도.
아니, 지금 이제 그거 방향 잡으려고.
방향 잡는 거죠 이제.
아, 어제 방향은 상관없어요. 이 세로냐 가로냐 이게 문제였지, 위에가.
네. 통일성. 그러면 이렇게 갈게요 그냥.
예, 예.
이런 식으로. 이 번호가 확실하게 1, 2, 3, 4일 것 같죠?
네. 물론 내가 가끔 가다가 번호가 똑같은 번호는 있을 수도 있는데 우린 갈 거예요.
야, 이거 참 여기 숫자 쓰기가 지랄이네.
요거 좀 빼줘 보세요. 요거 좀 빼줘 보세요. 얼른 요거 하나. 사진 하나 찍게요. 사진 하나만 찍게요.
써야 돼요.
어차피 선 들어가려면 다 빼야 되는데.
사실 그냥 번호 붙이는 거 똑같으니까 그냥 표시만 해서 숫자 쓰기가 되게 어려워요.
아, 요거 하나만 딱 집어넣고 딱 끝내게. 예.
위에다 써야 될 것 같아요.
동영상을 계속 찍을 수가 없어갖고, 요거 한번,
여기 볼트라는 것만 체크해주고 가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임펜
이렇게만 딱 해서, 예. 제가 이제 마무리 할게요.
선 번호만 알려서 같이 깔면 되겠네.
네. 예.
또 요 선 들어가야 될 거 아니에요.